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 바이오 신약 개발 기업이죠. 우리 지놈앤컴퍼니 최근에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 텐데요. 최근 그쵸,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에서 에이디씨 항체 항암제로 사업 방향을 전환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 기업, 여러분들 과연 투자 가치가 있을까요? 함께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 회사는 다른 회사와는 다르게 공동대표 삼 인 체제로 운영되고 있는 글로벌 신약 전문 기업이에요. 회사의 핵심은 바로 뭐다? 지노클이라는 자체 신약 발굴 플랫폼이에요, 여러분들. 임상 데이터 기반 연구개발 전략을 통해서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와 신규 타깃 면역 항암제를 개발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회사는 대대적인 사업 전환을 단행했어요. 기존 마이크로바이옴 사업을 축소하고요. 에이디씨 신약 개발 중심으로 사업 구조를 재편했는데 이것이 과연 옳은 선택이었는지가 지금부터의 주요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최근에 지놈앤컴퍼니는 마이크로바이옴 면역항암제의 위암 대상 국내 임상 이상 최종 결과서를 수령했어요. 자, 이번 임상은 여러분들 이 차 표준치료에 실패한 양성 진행성 위암 환자 사십이 명이 참여했는데요. 특히 기존 면역항암제에 반응하지 않았던 난치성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커요. 자, 여러분들 결과가 어땠을까요? 사십이 명 중 여덟 명 부분에서 부분 반응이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십구 퍼센트의 객관적 반응률이 나왔고요. 여기서 특히 주목할 점보다 기존 면역 항암제 불응 환자 여덟 명 중 세 명이 반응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럼 보다 전체 생존율 중앙값은 칠 개월, 생존율은 삼십삼 퍼센트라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회사가 사업 전환을 해, 바꿨다 그랬잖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지놈앤컴퍼니는 보다 에이디씨 파이프라인 중심 기업으로 탈바꿈하고 있어요. 주요 에이디씨 파이프라인을 살펴보면 먼저 지이엔에이 백사, 회사가 최초로 발굴한 면역 관문 억제제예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영국에 기술 이전을 하였고요. 현재 고형암 대상 임상이 진행 중이고요. 두 번째는 뭐다? 지이엔에이 백이십, 토모이소머라제 억제제 기반의 에이디씨예요. 그래서 지노클 플랫폼을 통해서 발굴한 신규 타깃을 타깃으로 하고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미국에서 열린 월드 에이디씨에서 비임상 데이터를 공개하면서 다양한 안정성과 효능을 입증했어요. 이것도 기술 이전 가능성이 충분하겠죠. 마지막으로 지엔에이 일이일 일이, 이거는 다양한 후속 에이디씨 파이프라인이 전 임상 단계에서 연구 개발 중이에요. 그래서 이전 마이크로바이오 사업은 연내 임상을 마무리하고 추계 개발은 진행하지 않는다는 회사 입장이 좀 나오고 있어요. 이 회사의 가장 중요한 것보다 기술 이전 성과예요. 이천이십사 년 스위스 제약사 디바이오팜의 전 임상 단계 에이디씨 항체를 기술 이전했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는 뭐다? 영국의 지엔에이 백사 기술 이전했어요. 엘립스파마가 모든 임상 개발을 전담합니다. 그래서 향후 지놈앤컴퍼니는 상업화로 발생하는 모든 로열티와 milestone을 수익 확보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지금보다는 앞으로가 더 좋아지겠죠? 이 회사의 재무를 좀 보면 이천이십사 년 실적을 보면 매출액이 이백칠십칠억 원, 그렇죠? 이천이십삼 년 대비는 증가했고요. 여전히 적자지만 손실폭은 크게 축소되고 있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얘네들이 화장품 사업 부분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현금 창출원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재무건전성 자체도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회사의 투자 포인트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봐야 되는데, 투자 포인트는 뭐다? 에이디씨 시장의 성장성이에요. 글로벌 에이디씨 시장은 빠르게 성장 중이고 기술 이전 트랙 레코드가 있죠. 이 년 연속 글로벌 제약사의 기술 이전을 성공했고, 그쵸? 그 다음에 신규 타깃 발굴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있는데, 우리가 긍정적인 면만 아니라 리스크도 봐야 되는 여전한 적자 구조라는 거. 그리고 임상의 불확실성, 그쵸? 사업 전환 리스크, 또 지금 여유 자금이 있지만 임상 진행에 따른 계속적인 자금이 필요하던 거, 이런 것들은 좀 우리가 리스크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차트적으로 여러분들과 분석을 해보면 모든 주식은 이렇게 월봉부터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자, 월봉을 보니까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월봉에서 가장 기준이 되는 봉은 뭐냐면 얘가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장대 음봉을 기준봉으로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면요, 여기에 저점을 긋고요. 고점, 절반, 절반을 이렇게 그으셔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주가 자체가 적어도 이 번이나 삼 번은 안착해야 우리가 바닥이 확인이 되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대략적으로 이만큼이죠. 그러면 여기만 지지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죠? 여기만 지지해주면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는 충분히 상승 가능한데, 지금 여러분들 아래 검정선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이 검정선 자체 확 올라왔죠. 이건 뭐다? 이게 신용잔고율 그래프인데 이 종목의 신용잔고율이 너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조정이 좀 돼야 돼요. 얘를 좀 빼고 올라가야 좀 가볍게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기억을 하시고, 자, 종목 상담이 난 필요하다. 지놈앤컴퍼니. 그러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종목 하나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자, 십이월 대장주를 제가 긴급 입수했어요. 바이오와 에이아이 헬스케어가 결합이 된 종목이죠. 이렇게 결합되면 이슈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텐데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바이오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코스닥 시가총액이 사상 최초로 오백 주를 돌파했는데 그 중심엔 여러분들 어, 바이오주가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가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께 실제 추천됐던 거에 보시면 이 소통방에서 실제로 우리 저희가 바이오주만 수익을 보고 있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평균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 정도 돼요. 한 달 만에 계좌가 천만 원이면 사백만 원이 됐다는 얘기예요. 십이월에 더 큰 기회가 옵니다. 왜 반도체도 아니고 이차 전지도 아니고 바이오일까요? 첫 번째, 정부가 움직이고 있어요. 금융위원회가 지금 코스닥 활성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그리고 국민성장펀드도 얼마? 백오십 조의 펀드를 조성했어요. 바이오 의약품 쪽에만 십오조 원이 지원이 돼요. 두 번째 뭘까요? 에이아이와 바이오가 만났어요, 여러분들. 화이자가 에이아이를 도입하고 나서 신약 개발 속도가 두 배가 빨라졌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다? 에이아이로 만든 신약의 임상 일상 중 성공률이 몇 프로다? 팔십칠 점 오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 십이월은 뭘까요? 바이오주의 계절이에요. 역사적으로 여러분들 바이오주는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강세를 보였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기관들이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두 번째, 연말 임상 결과 발표가 쏟아지고요. 세 번째보다 일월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네 번째, 에프디에이 승인이 쏟아질 예정이에요. 에프디에이 임상 성공률이 오십팔 퍼센트인데 최소 여러분들 제 생각엔 다섯 개에서 여섯 개는 승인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다? 다섯 번째는 차트가 말해주고 있어요. 주요 바이오주들이 지금 뭐라고 있어요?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시에 매집 중이에요. 그러면서 연기금만 오 일 동안 팔백억을 매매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십일월 한 달 동안 제가 드린 바이오주만 세 개죠. 평균 수익률 사십 퍼센트. 이게 운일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명확한 재료와 타이밍이 있어서 그래요. 자, 그럼 여러분들 십이월 대장주 이제부터 궁금하시겠죠? 십이월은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요? 이 종목은 섹터부터 말씀을 드리면 바이오와 에이아이 헬스케어입니다. 왜 이 섹터를 봐야 할까요? 정부가 바이오 의약품에 십오조를 쏟아붓고 있고, 그쵸? 둘째, 에이아이 신약 개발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셋째, 십이월 중순에 대형 임상 결과가 발표되어 있어요. 지금 이 섹터가 가장 뜨겁습니다. 시가총액은 삼천 원대고 주가는 일만 원대예요. 최근에 특허 완료했고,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임상 결과 발표와 파트너십 체결 소식이 나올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예요. 둘째, 최근 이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사들이고요. 세 번째, 기술적인 돌파 신호가 나왔고, 네 번째, 저평가 구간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십이월 연말 랠리가 수혜가 예상돼요. 기관 포트폴리오 rebalancing 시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저점을 계속 올려주고 있죠. 이건 뭘 의미할까요? 거래량은 줄어든 주가가 빠지고 있지 않다. 이건 뭐다?
매도 물량이 고갈됐다는 거예요. 이건 바로 돌파 임박 신호입니다. 그래서 근데 유튜브에서 종목명을 바로 말씀드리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야, 무료 대장주 레포트입니다. 이 레포트는 뭐가 들어있냐면 종목명과 종목 코드, 매수 적정가, 그쵸? 일 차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 손절가, 차트 분석, 재무제표 분석, 향후 삼 개월 시나리오가 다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첫 번째, 영상 아래에 있는 번호로 바이오 이렇게 남겨주세요. 영상 보시죠? 아래 번호로 바이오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십일월에 수익 났던 종목들 보셨죠? 제가 증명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수익 나는 종목을 드릴 거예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바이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레포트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